내가 손을 잡을게. 너는 힘을 빼도 돼. 그저 복사꽃.
한 발짝 물러서서 사진을 찍을 때면 마음이 편해진다.
야, 뭐해?
아, 깜짝아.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.
내가 저 멀리서부터 불렀는데 대답 없길래 내가 뛰어왔지. 못 찍었어? 너 같다.
나갔다니?
차분한 게 멀찍이서 찍은 게 꼭 너 같네.
그럼 편이지.
난 사람 표정 위주로 찍는데. 이것처럼.
아, 진짜. 아, 야, 지워! 아, 당장 지워. 아, 진짜. 불쑥불쑥 튀어나와서 사람 놀래키는 특기. 이 적당한 거리가 무너질까봐, 다가가고 싶어질까봐 불안하다. 너 유죄야.
내가 뭘?
초상권 침해. 그냥 다.
응?
유난히 왜 안 와? 유난히 언제 오는지 아는 사람.
걔 어제 과제하느라 늦게 잤대. 그래서 좀 늦는데. 거의 다 왔대.
얘들아, 미안. 자자, 하나씩 가져가.
오, 센스. 다 아메리카노야?
아니. 하나 자몽허니 블랙티. 야, 아메리카노 못 마시거든.
오, 뭐야? 둘이 뭐 있어?
징그러운 소리 하지 마. 야, 맛있냐?
달아.
에이씨, 지가 좋아하는 거 사줘도 뭐라 그래.
장난이야, 맛있어.
응. 야, 유난히 잠깐만 이쪽으로 와봐.
응? 왜?
이거 봐봐.
달다.
추워?
아니?
손 줘봐.
이건 또 뭔 장난인데.
빨리, 장난 아니야. 빨리 손 줘봐.
뭐야, 됐어. 필요 없어.
야, 누가 선물이래? 나 대신 쓰레기 버려달라고. 저기 앞에 있는 쓰레기통까지 갖고 가줘. 잘 버려줘.
야, 같이 가!
오늘 날은 좋은데 난 왜 공부하러 가고 있냐?
야, 솔직히 날이 좋진 않다. 구름이 이렇게 많은데?
교수님들 말이 돼? 개강한 지 얼마나 됐다고 과제를 이렇게 많이 내주시냐고.
하, 그러게. 과제 왜 이렇게 많냐.
너 과제 많아? 야, 그럼 오늘 늦게까지 있자. 너도 어차피 집 가면 공부 안 하잖아.
그래? 나도 어차피 학교에 있을 생각이었어.
Yes! 오늘 스터디메이트 구했다. 먼저 잔 사람 때리기다.
그래. 자는 사람 때리자더니.
아, 나 언제 졸았지? 아우, 시간 순삭 진짜. 야! 12시, 12시! 막차, 막차!
어, 미친.
진짜 어이없어. 야, 최근 10년 동안 이렇게 뛰어본 적이 없는데.
내 말이.
아니, 너는 내가 좀 졸고 있으면 깨워달라니까.
아니, 너가 너무 잘 자서.
아, 씨, 알았어, 하지 마. 아, 나 막차 가려면 10분 남았다. 너무해. 야, 나 아까 공부하다가 음악 들으면서 완전 네 취향인 거 발견했다? 잠깐만.
아직도 유선을 써?
아날로그 감성.
애매하게 말할 바엔 솔직하게 말해줘. 말 안 해도 안다 하는 소리는 안 할 거야. 지겹다는 말은 안 해. 몇 번이고 들어도 뭘 말하든지 나는 내게 대답을 해줄 거야. Don't say no. 네 얼굴은
여보세요? 아, 야, 나 중요한 약속이 생겨가지고 술 마시러 못 갈 것 같은데. 아, 야, 미안하다. 아, 진짜 중요한 약속이어서. 응. 니들끼리 놀아. 어. 어?
어색한 건 너도 알잖아. 아, 망가지기 전에 내 손이라도 잡아줘. 그것도 힘들다면 내게 기대서 울어줘.